참 예수님, 오늘은 팔월 이십 목요일 성 베르나르도 아빠스 학자 기념일입니다. 독서와 복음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일 독서입니다. 에제키엘 예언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민족들 사이에서 더럽혀진, 곧 너희가 그들 사이에서 더럽힌 내 큰 이름의 거룩함을 드러내겠다. 그들이 보는 앞에서 너희에게 나의 거룩함을 드러내면 그제야 그들은 내가 주님임을 알게 될 것이다. 주 하느님의 말이다. 나는 너희를 민족들에게서 데려오고 모든 나라에서 모아다가 너희 땅으로 데리고 들어가겠다. 그리고 너희에게 정결한 물을 뿌려 너희를 정결하게 하겠다. 너희의 모든 부정과 모든 우상에게서 너희를 정결하게 하겠다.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너희 안에 새 영을 넣어주겠다. 너희 몸에서 돌로 된 마음을 치우고 살로 된 마음을 넣어주겠다. 나는 또 너희 안에 내 영을 넣어주어 너희가 나의 규정들을 따르고 나의 법규들을 준수하여 지키게 하겠다. 그리하여 너희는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준 땅에서 살게 될 것이다. 너희는 나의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느님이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복음 말씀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여러 가지 비유로 수석 사제들과 백성의 원로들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아들의 혼인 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그는 종들을 보내어 혼인 잔치에 초대받은 이들을 불러오게 하였다. 그러나 그들은 오려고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렇게 일렀다.
초대받은 이들에게 내가 잔치상을 이미 차렸소. 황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준비를 마쳤으니 어서 혼인잔치에 오시오 하고 말하여라. 그러나 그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어떤 자는 밭으로 가고 어떤 자는 장사하러 갔다. 그리고 나머지 사람들은 종들을 붙잡아 때리고 죽였다. 임금은 진노하였다. 그래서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자들을 없애고 그들의 고을을 불살라 버렸다. 그러고 나서 종들에게 말하였다. 혼인잔치는 준비되었는데 초대받은 자들은 마땅하지 않구나. 그러니 고을 어귀로 가서 아무나 만나는 대로 잔치에 불러오너라. 그래서 그 종들은 거리에 나가 악한 사람 선한 사람 할 것 없이 만나는 대로 데려왔다. 잔치방은 손님들로 가득 찼다. 임금이 손님들을 둘러보려고 들어왔다가 혼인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 하나를 보고 친구여, 그대는 혼인 예복도 갖추지 않고 어떻게 여기 들어왔나? 하고 물으니 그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 그러자 임금이 하인들에게 말하였다. 이 자의 손과 발을 묶어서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버려라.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혼인은 한 사람이 사회 구성원으로 인정받는 일생 동안의 통과 의례 가운데 한 단계입니다. 예수님의 첫 기적도 카나의 혼인잔치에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혼인의 중요성도 두 번씩이나 언급하시는데 아내를 버려서는 안 된다는 확실한 계명과 함께 하느님께서 맺어주신 것을 사람이 갈라놓아서는 안 된다 라는 선언을 통하여 강조하셨습니다. 하늘나라에 대한 비유를 드실 때도 혼인은 좋은 예가 되었습니다. 오늘 복음인 혼인잔치의 비유가 그렇고 열 처녀의 비유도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 어리석은 처녀들에 대하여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인 혼인잔치의 비유를 묵상합니다. 임금이 혼인잔치를 열고 종들을 보내어 초대받은 사람들을 불러오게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 참석을 거부하고 심지어 임금의 종들을 때리고 죽이기까지 합니다. 분노한 임금은 군대를 보내 복수를 하고 종들에게 거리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모두 잔치에 데려오게 합니다. 마침내 혼인잔치는 손님들로 가득 찹니다. 그런데 임금이 손님들을 둘러보려고 들어왔다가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보고는 하인들에게 그의 손과 발을 묶어 바깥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리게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혼인잔치는 가장 풍성한 잔치였습니다. 신랑과 신부는 화려하게 치장을 하였고 손님들도 합당한 예복을 갖추어야만 하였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신랑 신부에 대한 모욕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복음에 나오는 거리에서 불려온 사람들은 종들을 무작정 따라 나선 것이 아니라 모든 준비를 마치고 초대받기만을 기다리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늘나라의 입성을 혼인잔치의 초대로 비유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늘 준비하고 있어야만 하는 믿음의 자세를 강조하는 것이라 하겠습니다. 하느님께서는 마땅히 갖추어 입고 준비해야 할 우리의 예복을 오늘 독서의 에제키엘 예언서를 통하여 알려주십니다. 너희에게 새 마음을 주고 너희 안에 새 영을 넣어주겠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제가 오늘도 새벽에 이렇게 영상을 또 준비해 보았어요. 아, 잠 안 자고 큰일인데요. <laughs> 근데 요즘 새벽 공기가 시원하고 어, 가을 냄새가 나서 너무 좋아서 또 이렇게 어, 풀벌레 소리와 함께 영상을 찍었어요. 지금 제, 제가 대문 앞에 나와서 어, 저쪽에 보이는 하늘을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아까는 구름이 없어서 굉장히 맑고 반짝반짝 별들을 봤는데 어, 지금은 구름이 조금 끼어서 별이 안 보이네요. 아, 저기 위에 하나 빛나는 게 있는데 별일까요? 인공위성일까요?
오늘도 사람들이 잠든 세상은 고요하기만 하네요. 제가 어제 오늘 새벽에 영상을 촬영하면서 느낀 건데요. 우리 사람들이 많은 걸 듣지 못하고 보지 못하게 만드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람들이 하던 걸 다 내려놓고 입을 닫고 눈을 감고 각자 방으로 들어가는 순간부터 들리지 않았던 소리가 들리고 보이지 않았던 것들을 새롭게 바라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나 고요하고 평화로운지 사람들이 사라져야 오롯이 느껴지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 우리 지금 세계적으로 힘든 이 코로나 시대에 과연 이게 어떻게 해서 우리에게 공격을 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어요. 이것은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것이 다시 역습하게 된 결과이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거를 다시 바꿔놓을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들어요. 들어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가 더 노력하고 더 아끼고 더 자연을 소중히 여겨야겠다는 마음 계속 듭니다. 오늘 복음을 묵상하면서 전, 어, 저희 집 과실나무들이 떠올랐어요. 봄에 많은 꽃을 피고 또 열매를 맺은 감이나 살구나무 등 열매를 주렁주렁 멜려, 어, 많이 열렸는데 이번 장마로, 긴 장마로 많은 과일들이 다 낙과됐어요. 그래서 살아남은 애들은 몇몇 안 돼요. 이제 그 아이들도 잘 갈지 아니면 또 어떤 비바람에 또 떨어질지는 잘 모르겠어요. 예수님께서 사실 부르심을 받은 이들은 많지만 선택된 이들은 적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많이 열렸지만 정말 잘 버티고 끝까지 열매를 충실히 맺을 수 있는 과일들은 아주 적은 것 같아요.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각 본당별로 세례는 받지만 미사 참례수가 삼십 퍼센트가 채 안 된다는 말씀을 신부님을 통해서도 많이 듣거든요.
많이 부르심을 받지만 정말 선택된 이들은 아주 소수라는 거. 그래서 예수님께서 낙타가 바늘귀에 들어가는 것이 더 쉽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나라는 생각도 들어요. 혼인잔치의 비유도 준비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 혼인잔치에 참석할 수 없게 돼요. 그래서 언제나 깨어서 늘 준비를 된, 준비를 하고 있어야만 그 초대장이 오고 부르심이 왔을 때 바로 그곳에 참석할 수 있게 되는 하객처럼 우리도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언제 부르실지 모르기 때문에 늘 깨어서 준비하는 신자들이 되길 기도해 봅니다. 그리고 오늘은 성 베르나르도 아빠스 학자 기념일이라서 제가 안내글을 잠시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베르나르도 성인은 천구십 년 프랑스 디종 근교에서 태어났다. 어머니의 죽음으로 충격을 받은 그는 시토 수도회에 입회하였고 뒤에 클레르보 수도원의 아빠스, 즉 대수도원장이 되었다. 베르나르도 아빠스는 몸소 모범을 보-, 보이며 수도자들을 덕행의 길로 이끌었다. 또한 그는 교회의 분열을 막고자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신학과 영성 생활에 관한 저서도 많이 남겼다. 천백오십삼 년에 선종한 베르나르도 아빠스를 천백칠십사 년 알렉산드르 삼 세 교황이 시성하였다. 천팔백삼십 년 비오 팔 세 교황은 성인을 교회학자로 선포하였다. 네, 오늘 성 베르나르도 아빠스 축일을 맞으신 모든 분들께 은총과 축복 가득한 날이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축하합니다. 그리고 저는 내일 다시 만날게요.